좀 일찍 켰는데 오늘은 뭘 할 거냐? 오늘 로스트아크 시즌3가 출시되었기 때문에 스토리도 딱 나왔단 말이에요. 스토리도 밀겸 해가지고 빨리 왔고, 일단 시작하기 전에 오늘 제가 좀 미리 산 게 있어요. 모코코 맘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햄버거를 먹고 싶은데 또 마침 보니까 이번에 이벤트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근처 이제 맘스터치 매장 갔다 와서 포장으로 가져왔고요. 제가 원래 치킨 패티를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맘스터치 거는 조금 먹을만하다 그런 느낌? 그리고 그립톡이 이번에 나왔잖아요. 호문클로스하고 포니하고 모코코인데 뭐가 뜰지. 짜자자 따단 딴딴 따라란 딴딴딴. 오! 모코코! 모코코 나이스! 이번에 시즌4가 또 출시되었잖아요. 새 시즌 나오면서 새로운 티어? 그게 나왔거든요. 계승 천천히 하면서 달리지 않을까 싶은데 재련도 그냥 여유롭게 올리지 않을까 싶어 이번에. 제발 10% 붙자. 아! 야, 시즌3다 시즌3. 와, 심연의 끝을 마주한 자. 기대된다 이번에.
이건 좀 아무래도 그래.
뭐야? <laughs> 뭐야 이거. 님들 캐누아트 요새 들어왔는데 몹들이 내 팀이라 안 죽는데 어떡함? 님 배신자임? 악마였음? 천해! 배신자식 테러님? <laughs> 어둠승단 즉시 가입함? 왜 너 혼자 에키 누나 평평 나 부럽네. 에키 누나. <laughs>
스산에서는 용암 폭포가 흘러내리고 있지.
용암 폭포?
용암 때문에 바로 아래 지형으로는 접근이 어렵다.
주변 봉우리에서 연결된 다리도 이미 악마들이 모두 끊어버렸어.
하지만 검토가 너무 늦어지면 큰일 날지도 모른다고.
잠깐만요. <laughs> 물 받아! <laughs> 잘못 눌렀어. 좋다 김머냥. 모두에게 다시 한번 우리의 전략을 정리해주고. 아, 저기요, 제가요? 자, 첫 번째 전략은요, 북부에 흩어진 병력을 고원에 집중시켜 일제히 총공격을 시도합니다. 자, 그리고 전략적 대응으로 악마를 신속히 섬멸하여 신속히 정상으로 돌파합니다.
혼돈의 가디언 역시 주의해야 해요.
근데 에버그레이스하고 가디안 루시는 언제 와요? 하산 인접 봉우리에서 비공정과 마법을 이용해서요.
하산으로 길을 만들 겁니다. 그대로 봉인지로 직격하여 탈환합니다. 와! <laughs> 뻔하게 웃기네 진짜.
그럼 다들 결전을 준비하자꾸나.
부디 오늘의 우리의 선택이 500년 전 격전의 평야에서 끝내지 못한 두 세계의 전쟁에 대한 완전한 종언을 고하는 것이기를.
왕의 기사를 위하여. 왕의 기사를 위하여.
와, 뭐야 이거 멋있다. 찰스도 왔네? 반갑다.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멋있어.
우리도 함께하겠네.
객주도사님? <laughs> 우리 또 마지막까지 하자. 어?
모든
우리 모든 출석률 거의 100%. 웨이, 믿을게 너도.
잘 부탁한다. 마리도 함께 갈 거니까.
아, 그래 그래, 너도 오는구나. 그래, 믿고 있었어.
감사관.
샤샤 부탁할게.
어크라샤를 지키세.
피오르긴 깍 잡고 있대.
아우님, 우린 할 수 있을 거야.
드디어 끝이 다가오는 달의 기사단! 우리 실린들 역시 함께할 것이다.
오.
그대, 내가 함께하겠다.
아유, 믿을게요.
태양의 기사단! 새벽이여, 빛의 권능으로 악마들을 심판하라.
오. 부스터님.
빛이여, 아크라시아의 가호를.
아, 감사합니다. 따뜻해. 네, 완전 따뜻해. 아베스타네, 여기는.
위하여,
검은 매를 위하여.
걱정 말거라. 네 곁엔 모두가 있다.
모험가님, 모두를 믿습니다.
비드채! 너도 여기까지 왔구나! 그래, 믿고 있을게요.
준비됐어.
미야.
빛의 가디언들과 함께 너를 지킬게.
모두를 지키라.
와, 뭐야, 이거? 개멋있다.
여명단의 영웅, 우리가 함께할
와, 근데 진짜 멋있다, 이렇게 보니까.
하르타 바나, 나이면
가자, 썬더볼트요. 모든
<laughs> 썬더볼트.
아사르
모두를 지키기 위해 사용하겠네.
우리 세레나데 맞나? 우리 세레나데는 어디 있을까? 아직도 볼다이크에 있니, 너는?
아사르들이여, 가면을 써라.
모두가
가면 써라. 와, 기대된다. 우리 너무 짱짱한데, 이제? 도대체 뭘 만드신 겁니까? 대지학! 소리 너무 좋잖아, 이거. 와. 와, 뭐야. 우와. 와, 베르나무보다 진짜 막 대박인데? 미스틱도 있네요. 우와, 뭐야, 이거. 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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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멋있어. 우와, 진짜 크다. <laughs> 이 드라군? <laughs> 드라군 아니야, 이거?
모두 느껴지는가?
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를 향해 밀려드는 끔찍하고 거대한 악의가
야, 실리안 대박이다.
분명 이 전쟁은 수많은 죽음과 희생을 만들 것이다. 그러나 그대들이 무엇을 위해서 전장에 서 있는지 생각해보라.
우와, 뭐야 이거?
명예, 가족, 국가, 그것이 무엇이든 좋다. 지금 떠올린 것 모두가 이 아크라시아를 지켜야 할 이유니까.
실리안 진짜 거의 왕이네. 얘가 다스려도 되겠다, 야. 아크라시아.
이 전쟁은 대악마 카제로스와 페트라니아의 악마들로부터 저마다의 소중한 것을 지키고 평화의 시대를 열기 위한 전쟁이다.
와. 마이크 하나 태워주고 싶다. <laughs> 약간 뜬금없긴 한데 마이크라도.
그러니 모두 고개를 들라! 아크라시아의 영웅들이여!
우와, 실리안 진짜 리더십 뛰어나다, 실리안이. 아, 미스틱 반응했네?
훗날 모든 역사가는 이렇게 기록할 것이다. 이 세계를 지킨 전쟁의 주역은 지금 이곳에서 악마들로부터 아크라시아를 지켜낸 그대들!
우와.
종족과 국가를 초월해 어깨를 나란히 한 우리 모두였다고!
근데 이 와중에 항온은 없어.
돌격이다! 연합군이여! 아크라시아를 위하여!
와, 실리안 진짜 미쳤다. 진짜 애가 리더십 너무 뛰어나요. 근데 이 와중에 항온은 없죠? 항온들 나중에 잡아 족치겠습니다, 제가. 태벽이랑 같이 해서 항온 잡아 족치겠습니다, 나중에.
눈앞의 악마들을 모조리 섬멸한다!
마리가 손본 신형 비공장들의 네 엄호를 요청해뒀어.
아, 역시 마리아!
널 위해 특별히 신경 쓴 거니까 잘 기억해.
아, 그렇게 잘 기억할게. 역시 마리아 믿고 있었다고. 뭐야? 누구세요? 이 목소리는 루 왔구나! 루! 가디언 루 와줬군요! 와줬군요!
늦어서 미안해.
니나브 드디어 왔구나!
널 도우러 왔어.
그래, 모두라고? 설마!
라제니스의 눈.
그렇지! 니들이 올 줄 알았다고! 역시 니나브!
오랜 시간 동안.
그런데.
우와, 오, 뭐야? 드디어 카제로스 모습 보이나요? 카제로스 드디어 모습이 보입니다. 자, 저희는 지금 현중에서 카제로스의 모습이, 어? 카멘 같냐 왜? 우와, 얘가 카제로스야 진짜로?
이건 불가능해.
도망쳐! 죽기 싫다고!
우와,
비켜! 비키라고!
이게 맞아?
카제로스가 너를 노리는 것 같은데?
그러게 나를 노리게요.
일단 어서 피하라고! 왕의 기사를 보호!
아니야.
후퇴하라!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안 피해. 야, 니들이 피해. 나 필요 없어.
카제로스, 그가 너를 노리고 있어. 어서 도망쳐!
야, 괜찮아. 야, 나 빨리 도망갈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가십시오, 왕의 기사님.
모두 서둘러 피하시오! 힘을 합쳐 막아내는 겁니다.
아카시아를 위하여!
야, 나 빨리 도망갈 수 있어. 괜찮아. <laughs> 나 기상이야. <laughs> 나 기상술사라서 괜찮아. 근데 왜 또 가만히 있니, 나? 뭔가 결연에 그친 듯. 근데 손이 떨린다. 뭐야. 라하르트다.
어째서 멍하게 있는 건가?
그러게요.
자네는 우리의 희망. 뒤는 내게 맡기고 이곳에서 벗어나게. 어서!
라하르트님 잘 살아있어야 돼요.
교황 폐하를 위하여!
라하르트님? 라하르트 건강해야 돼.
이건 무리야.
아, 이거 근데 너무 소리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진짜 여태까지 이런 암울한 스토리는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 라하르트 살아있었구나! 아, 라하르트! 아, 나 또 죽을 줄 알았어! 아, 진짜. 아, 내가 마음이 놓인다. 절망의 감이. 아, 이거 또 새로운 게 생겼어? 대악마의 피해량이 증가되었구나, 이제.
아우님! 날 구하러 왔구만!
여기 있었니? <laughs> 바운스로 왜 혼자 여기 있니? <laughs> 너 왜 여기 있냐? 아, 저기. <laughs> 어쩐지 너도 안 보이더라, 이 자식아. 오케이, 무력 풀었고, 끝. 이거 바꿀 수 있긴 하나? 환각으로 한번 바꿔볼까? 바꾸면 그만 아니야, 이거? 그렇지, 이렇게 바꾸면 되잖아. 저거 어쨌든 3번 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기서 안 나온 것 중 하나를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하루 만에 내가 보기엔 잘하면 모을 수 있겠... 됐다.